안녕하세요. TJ입니다. 여러분에게 아름답고 좋은 곳을 저 TJ는 소개하고 싶습니다. 우리 주위에는 이미 너무나 좋은 환경에 산책로와 러닝 코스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 TJ는 이런 곳들을 여러분께 소개하고 싶습니다. 자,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도 시간을 내서 한번 즐겨보시는 게 어떨까요? 오늘은 경기도 파주시에 있는 운정호수공원입니다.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달려보았습니다. 다음 영상에는 공원의 여러 곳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